오늘은 레벨업이 얼마 안 남아서 이걸로 레벨업 멸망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798 홀리 됐습니다. 일단 수요식을 가야겠죠? 아니, 대기실 부금 좀 에반데요? 홀리 찍었다. 레벨업 했다. 드디어 나도 홀리 파인애플 의자 앉을 수 있다. 너무 좋아. 얘 왜 이러고 있죠? 얘 왜 이러고 있죠? 라라가 라라를 축하해주는데 뭐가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? 에? 이게 끝이야? 홀리 찍었습니다. 아니, 나도 드디어 파인애플 의자.